하나님의 축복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16장 41절로 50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란 거룩한 사람들이 성도의 무리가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바로 이 거룩한, 그래서 교회는 거룩한 곳이어야 마땅하지만은 실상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 중에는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교회 안에서 세속적인 말과 행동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을 향하여서 진군하는 이스라엘 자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찬양해야 할 무리임에도 거룩한 성도의 모습과는 거리가 좀 먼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라의 사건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라의 사건은 모세와 아론의 사촌이자 성막봉사의 백성의 종교 교육에 대한 책임을 맡은 고라가 정치와 종교 지도자가 되고자 일으킨 반란 사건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루벤 지파 출신인 다단과 아비람이 동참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장자 집안이 정권을 차지해야 한다라고 하는 분파의식에서 반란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은 하나님께서 반란의 주모자들과 그들의 가족들 그리고 그 반란에 참여한 모든 자를 죽이심으로 일단락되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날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이렇게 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그렇게 하면서 대적하면서 새 국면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모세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가는지 주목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는 그러한 본문 말씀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첫째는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여러분, 엎드리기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라 사건을 단순히 정치적 분쟁으로 간주한 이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이 고라와 그를 따르는 무리를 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죽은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원망하였죠. 그런데 이 죽은 자들의 생명에 대하여서 모세와 아론이 책임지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 책임지시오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이 고라 사건은 단순히 정치적 분쟁이 아니죠.
모세와 아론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에 대적하는 사건, 이게 고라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또한 고라와 함께한 자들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친히 내리신 징계였기 때문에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대적한 것은 곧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대적한 것은 큰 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회중에 대하여서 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너희들 이 회중에서 가만히 있지 마로. 떠나야 돼. 내가 이 다 멸해버릴 거야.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물론 모세로서는 이유 없이 원망하고 대적하는 회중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자 할 때에 반대할 이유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징계하시는 것과 그들을 멸하시는 것은 차이가 다릅니다. 모세에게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모세에게 이스라엘이 어떤 존재인가요? 여러분, 하나님께 범죄할 때마다 모세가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던 그런 대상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겠다라고 하실 때에 그대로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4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엎드렸다라고 했으니 모세와 아론은 패역한 백성들을 위해서 또다시 중보기도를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은 모세는 왜 이 패역한 백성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했을까요? 왜 이 패역한 백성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할까요? 동족을 사랑했기 때문이지만은 그보다도 더 큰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그들이 선민, 곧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그들의 멸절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거룩한 구속의 계획이 무너질 것을 염려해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사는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께 대한 굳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실천하는 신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주를 위해서 충성 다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모세는 믿음으로 아론을 회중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세는 중보기도하는 중에 이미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되어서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러자 즉시 아론에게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에 불을 잡고 또한 그 위에 향을 피우고 그리고 급히 회중에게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라고 이렇게 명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염병을 멈추게 하는 것은 약을 처방하거나 어떤 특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속죄 제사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속죄 제사. 하나님 앞에 속죄하는 거. 하나님이 속죄해 주셔야 된다. 이에 아론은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서 회중에게로 가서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간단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백성 중에 퍼진 염병은 단기간에 14,700명이나 죽을 정도로 매우 강력한 악성 전염병이었어요. 요즘 코로나가 범람하고 있습니다. 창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의 자세를 가다듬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도 아론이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다라고 하는 거, 그만큼 산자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한 아론이나 모세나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면은 즉시 염병이 멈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결국 생명을 건 사랑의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굳은 믿음으로 인해서 염병은 즉시 그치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수가 있었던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세와 아론을 보면서 믿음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역시 죄와 무지 가운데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믿음과 사랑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시기에 우리는 절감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염병이 창궐할 때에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을 믿고 먼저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정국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이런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 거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